수학 이 마지막 강의네요. 정적분 활용. 음, 정적분 활용해서 이제 속도와 거리 단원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적분 활용 전에 도함수의 활용 파트에서 음, 속도와 속도에 대한 개념을 공부를 했었어요. 자, 그때는 위치에 관한 식을 주죠. 시각 t에 대해서. 그러니까 수직선 위에 어떤 위치를 x라고 할 때 시각 t에 대한 식 에프티식을 주지. x는 에프티라고 주고 이 위치식을 미분하면 속도 브이티는 f를 prime한 거. 또 속도식을 미분하면 가속도 에이티는 v를 미분한 거. 이렇게 해서 처음에 문제에서 위치에 관한 식을 줍니다. 아, 그럼 이건 도함수 활용 문제구나. 속도나 가속도에 관한 것들은 미분을 해서 구해, 접근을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요. 자, 이 정적분의 활용 파트는 속도식을 줍니다. 속도식을 브이티는 에프티라고 속도식을 줍니다. 그리고 위치에 관한 무엇 무언가를 물어봅니다. 그럼 어떻게? 적분하는 거지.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되니까요. 예, 가속도를 적분해도 속도가 됩니다. 네, 가속도를 적분해도 속도가 되고 속도를 적분해도 위치가 될 건데 여기서는 속도식을 주고 속도식을 적분해서 위치에 관한 무엇 무언가를 구하게 될 겁니다. 자, 나온 김에 하나만 다시 또 하고 가자. 위치가 있고요. 속도가 있고요. 가속도가 있는데 이 중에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 건 누구? 속도만 유일하게 방향성을 가지고 있었어. 위치가 양수라는 건, 위치가 양수라는 건 x축에서 영보다 오른쪽 어딘가에 현재 위치하고 있음. 이 의미라고 그랬죠. 위치가 영이랑, 영이 되는 건 딱 원점에 있음. 위치가 음이라는 건 영보다 왼쪽에 지금 현재 위치에 있음. 이 현재 위치를 의미하는 거야. 속도가 양수라는 건 오른쪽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음. 속도가 음수라는 건 왼쪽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음. 그러니까 현재 진행형이죠. 아이엔지예요. 위치가 영이라는 건, 미안, 쏘리. 속도가 영이라는 거는 멈췄다. 자, 현재 지금 움직임이 순간적으로 멈췄다야. 순간적으로 멈췄다. 멈춰 있다가 아니라 순간적으로 멈췄다. 또는 운동 방향이 딱 바뀔 때라는 걸 의미하죠. 운동 방향이 바뀐다. <clears throat> 가속도가 양수라는 건 점점 빠르게, 가속도가 음수라는 건 점점 느리게. 음, 속도가 점점 점점 빨라진다, 속도가 점점 점점 줄어든다 이 뜻이고요. 가속도가 영이 된다는 건 등속 운동이에요. 그러니까 자전거를 타고 갈 때 자전거 페달을 막 발, 돌리면, 내가 막 발을 굴리면 점점 자전거가 빨라지겠지? 그러다가 음, 물리 법칙에서는 조금 말이 안 되긴 하지만 내가 브레이크도 안, 잡, 안 잡고 어, 페달도 밟지 않아. 순간적으로 그러면 속도가 쭉 유지, 유지가 되면서 움직이겠지? 이게 등속 운동이죠. 그리고 내가 브레이크를 잡았어요. 브레이크를 잡으면 속도가 점점 줄어듭니다. 이게 가속도가 음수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위치, 속도, 가속도에 대한 기본 설명이고요. 이제 물어보는 게 세 가지입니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에서 시각 T에서의 속도를 브이티라고 해서 속도식을 주죠. 그리고 시각 T가 A일 때의 위치를 엑스 제로라고, 이게 무슨 말 얘기냐면 시각 T가 A라는 거, 요게 우리가 이제 어, 시작 시간일 거야. 그리고 요게 시작할 때의 위치니까 현재 위치야. 선생님, 이게 뭔 말인가요? 야, 모든 이 질문이 항상 뭐 시작 시각이 영일 때도 있지만 뭐 시작 시각이 영이 아니라 삼 초부터 이렇게 시작할 수도 있어. 그때 그때의 위치, 이 적분이 시작되는 시각에서의 위치, 시각에서의 위치가 마이너스 이일 수도 있어. 그럼 요게 엑스 제로가 마이너스 이야. 또는 삼 초부터 시작을 할 거야. 근데 삼 초부터 시작할 건데 그때 수직선상의 위치가 마이너스 오일 수도 있어. 그럼 요 엑스 제로가 마이너스 오입니다. 그래서 시작 시각 t가 a일 때 그때의 현재 위치, 시작되는 위치를 엑스 제로라고 하면 일 번 점 시각 t에서 점 P의 위치, 위치 x는 위치 x는 현재 위치에서부터 시작 출발해서 integral 시작되는 시각 A부터 마무리되는 시각 T까지의 브이티 디티. 여기서 브이티는 속도식이고 이걸 integral 디티를 하면 위치로 바뀌죠. 위치로 바뀌고 A에서 시작해서 막 움직여서 T에서 딱 멈췄어. 멈춘 만큼의 위치가 바뀌었을 거야. 그 위치 바뀐 부분을 더해주면, 현재 위치에서 그 변화된 위치를 더해주면 예, T에서의 위치 값을 구해낼 수 있습니다.
이 번 t가 A에서 B까지 위치의 변화량이라고 돼 있어요. 위치의 변화량, 위치의 변화량은 시작하는 시각 A에서 종료되는 시각 B까지 브이티 디티를 그냥 적분하면 됩니다. 이게 위치의 변화량이고요. 세 번째, A에서 B까지 움직인 거리는 A에서 출발 시작해서 B에서 종료가 됐는데 그 브이티를 절대값을 씌운 브이티를 적분하는 겁니다. 자, 요 두 가지 차이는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있죠? 이건 그냥 적분한 거고, 두 번째는 도형의 넓이를 의미하죠. 자, 요 두 가지 개념을 여러분이 앞에서 잘 공부를 했으면 조금 이해가 쉬울 건데요. 예를 들어서 브이티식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원점에서 출발을 해서 삼 초가 되었고 오 초가 되었어. 이 부분의 넓이가 음, 선생님이 칠이라고 해볼게요. 이 영역의 넓이를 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요 그래프를 가지고 선생님 먼저 해석을 해볼게. 자, 출발할 때 출발 시각이 지금 영이야. 아, 여기 T죠, T. 시각, 출발 시각이 영이야. 이때 현재 원점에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clears throat> 자, 영부터 삼 초까지 지났을 때는 그 적분값이 칠이 되었지. 자, 위, 속도를 적분한 적분값, 이 적분값이 넓이잖아요. 이 넓이가 칠이라는 건 원점에서부터 양의 방향으로 칠만큼 움직인 게 됩니다. 플러스 칠만큼. 그래서 요때의 위치가 칠이 되겠죠. 그 다음 이제 삼 초부터 오 초가 지날 때까지는 적분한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예요. 이 넓이가 이라는 거는 실제 적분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죠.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서부터 왼쪽으로 이만큼 움직였다는 거야. 마이너스 방향. 속도, 속도가 음수기 때문에 음, 왼쪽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움직여서 자, 오 초가 되었을 때의 위치는 오가 되겠죠? 칠에서 왼쪽으로 이만큼 움직였으니까. 자, 여기까지만 놓고 보자. 아까 개념 두 가지가 하나는 움직인 거리가 있었고 하나는 위치의 변화량이 있었죠. 자, 위치의 변화량은 다른 건 중요하지 않아. 시작되는 시각부터 종료되는 시각까지 영부터 우리가 종료된 시각이 오였어요. 영부터 오까지를 그냥 브이티 디티 하게 되면 영부터 삼까지 적분한 값 칠 더하기 삼부터 오까지의 적분값 마이너스 이가 그냥 그대로 더해져서 오가 돼. 그리고 위치의 변화량이라는 건 그냥 영 초에서 오 초가 되었을 때, 자, 영 초에서 시작한 위치가 영이고 오 초가 딱 되었을 때 종료된 위치가 오잖아. 위치의 변화량은 그냥 이 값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값. 실제로 얼마나 바뀌었니? 내가 영에서의 위치에서부터 오에서 위치까지 얼마나 변화가 생겼니? 중간에 어딜 갔다 왔다 이거는 의미가 없는 거야. 그냥 시작되는 시각의 위치에서 종료되는 시각 위치까지 요 변화량만 본 거야. 이게 위치의 변화량. 그래서 그냥 적분을 하는 거예요. 근데 움직인 거리, 진짜 말 그대로 실제로 움직인 거리, 실제로 움직인 거리는 이 거리에다가 이 거리만큼을 더해야 되지. 그래서 우리가 영부터 오까지 브이티 자체를 절대값을 씌워서 디티를 한다는 의미가 아까 영부터 삼까지 였나요? 어, 영까지 삼, 삼까지였죠? 영부터 삼까지의 브이티는 양의 방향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그냥 적분하고 삼부터 오까지는 음의 방향으로 움직이잖아. 속도가 음수니까, 속도가 음수니까 음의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어서 마이너스 브이티를 디티 하는 거죠. 그래서 절대값의 개념이라는 거예요. 실제 움직인 거리 오에다가 실제 움직인 거리 마이너스 이라고 적분하면 나오지만 요 절대값을 씌워서 합을 구해주는 게 실제로 움직인 거리가 될 거니까. 그래서 요 두 가지 뉘앙스의 차이만 잘 구분하면 됩니다. 자, 참고, 속도가 양수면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속도가 음수이면 음의 방향으로 움직인다. 선생님 계속 강조하는 거죠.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 건 유일하게 속도식이다. 물체가 정지하거나 운동 방향을 바꾼다라는 건 속도 브이티가 영이 됨을 의미한다. 자, 문제 풀겠습니다. 필수 이제 칠 번. 좌표가 일인 점을 출발하여. 자, 좌표가 일인 점. 음, 엑스 제로가 일입니다. 출발점 일이고요. 점 P, 시각 T에서의 속도 브이티식을 삼 티제곱 마이너스 육 티라고 주었죠.
문제. 아, 선생님 이제 좀 혀가 풀리나 봐. 아침에 찍는 거라서요. 자, 일 번. t가 이일 때 점 P의 위치를 물어봤습니다. 현재 위치, 위치는, 위치는 출발하는 점 플러스 integral t가 이에서 음, 출발할 때니까 t는 영에서부터 출발할 거야. 영에서 이까지의 브이티를 dt 해주면 될 거고요. 그래서 x는 출발하는 점이 일이었지. 일에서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삼 티제곱 마이너스 육 티를 dt 합시다. 자, 계산하고 올게요. x는 일 플러스 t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를 영부터 이까지. x는 일 플러스 팔 더하기 육 빼기 영. 그래서 x는 십오에 있겠네요. x는 십오에 있을 겁니다. 답 확인은, 아이고, 틀렸네요. 뭐가, 뭐가 틀렸는지 찾았죠. 마이너스인데 선생님이 플러스로 계산을 했네요. 이런 멍충이 같은 이라고. 그리고 여기 제곱도 안 했네요. 강의 보다가 이런 거 나오면 네, 선생님은 편집을 하지 않습니다. 왜? 할 줄 모르거든요. 팔 빼기 십이구나. 음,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삼. 자, 요건 뭘 의미하냐? x축의 일이라는 점에서 우리가 분명히 출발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막 움직이고 보니까 마이너스 삼의 위치에 지금 와 있다. 요 의미가 되겠죠. 이 번 일에서 사까지 위치의 변화량. 위치의 변화량은 뭘 하면 된다고? 그냥 적분. 자, 현재 위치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위치의 변화량은 일에서 사까지 브이티를 그냥 dt 하면 돼요. 네, 요건 계산하시고요. 움직인 거리, t가 일부터 사까지 움직인 거리는 일부터 사까지 브이티를 절대값 씌워서 dt를 하면 되는데, 자, 브이티식이 삼 티제곱 마이너스 육 티였어. 자, 요게 영이 되는 값을 한번 찾아봅시다. 삼 티로 인수분해 되겠네. t 마이너스 이. 그럼 t가 영일 때와 이일 때 아래로 볼록 형태인 이차함수 포물선 곡선 모양을 그리고 있는데, 자, t가 일일 때부터 사일 때까지니까 t가 일일 때는 여기서부터 t가 사일 때는 여기까지 요 부분과 요 부분이 되겠죠? T가 일일 때부터 사일 때까지. 그럼 일일 때부터 이일 때까지는 음이잖아. 속도가 음수. 그러니까 t가 일일 때부터 이일 때까지는 마이너스 브이티를 dt 하는 거고 이부터 사까지는 그냥 브이티를 dt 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 선생님이 이제 또 팁을 하나 또 줄게요. 선생님이 일전에는 요 마이너스를 앞으로 묶어. 그래서 마이너스에 자, 브이티식 적분한 거 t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제곱을 일부터 이까지 더하기 똑같이 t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제곱을 이부터 사까지 이렇게 해서 더하라고 그랬는데 여기서 한 가지 더 팁. 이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 마이너스 부호에 대한 부담감이 좀 있었죠. 그러면 이 마이너스 부호를 플러스로 다시 바꾸면서 적분 구간을 바꾸는 거예요. 예. 그럼 얘가 플러스로 바뀌면서 적분 구간이 바뀌면 예, 부호에 대한 부담이 좀 줄겠죠. 네, 이렇게 접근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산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어, 정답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요. 팔 번. 원점을 출발하여. 자, 원점을 출발했대요. 원점을 출발했다라는 건 엑스 제로가 영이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거 다 확인하고 가세요. 어, 움직이는 점 P, 시각 T에서의 속도 브이티식을 티제곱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삼이라고 이 차식을 주었네요. 이때 다음을 구하라. 자, 출발 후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꾸는 시각 브이티가 영이 될 때 t를 찾으라는 거지. 그 t에서의 위치를 구하여라. 문제에서 브이티를 티제곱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삼이라고 줬는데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꾼다라는 건 브이티가 영이 될 때 t가 일 또는 t가 삼 하고 나오지. 네, 일일 때도 운동 방향을 한번 바꾸고요. 삼일 때도 운동 방향을 한번 바꾼다는 얘기입니다. 자, 요거를 그래프를 가지고 선생님이 이해를 조금 도와주면 일일 때, 삼일 때, 그럼 영일 때는 이쯤에 있을 거야. 영일 때. 자, 영일 때 출발을 해. 근데 영부터 일까지 t가 영부터 일까지는 지금 이렇게 보니까 브이티가 양수죠. V가 양수야. <clears throat> 양수니까 오른쪽 방향으로 출발했다는 거야. 움직이다가 t가 일이 되는 순간 오른쪽 방향으로 움직이다가 t가 일이 되는 순간 잠깐 운동 방향을 바꿔서 일부터 삼까지 왼쪽 방향으로 쭉 움직입니다. 그러다가 삼에서 잠깐 다시 운동 방향을 바꿔서 다시 오른쪽으로 쭉 움직이는 이런 운동 방향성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꾸는 시각은 일이고요. 두 번째는 삼입니다. 그러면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 그때의 점 P의 위치, 현재 위치를 물어본 거니까 엑스 제로, x는 엑스 제로 더하기 영부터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 일까지의 브이티를 디티 하면 되겠죠? 근데 이 엑스 제로가 원점에서 출발한다고 했으니까 영이고 영부터 일까지 그냥 브이티씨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삼을 그대로 그냥 디티에서 적분값을 구해주면 됩니다. 자, 넘어가서요. 이 번 원점으로 다시 돌아올 때까지 움직인 거리. 자, 요 원점으로 다시 돌아왔다라는 건 우리가 분명히 원점에서 시작을 했잖아. 그래서 막 어딘가에 갔다가 다시 원점으로 왔다. 이걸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원점으로 다시 돌아왔다. 움직, 움직인, 움직인이 아니지. 위치의 변화율이, 변화량, 위치의 변화율, 위치의 변화량이 영이 된다. 위치의 변화, 위치가 진짜로 변한 게 없어. 영에서 시작해서 다시 영으로 왔으니까 이 위치의 변화가 영이 된다는 건 시작하는 시간에서 끝나는 시각까지의 브이티 디티가 영이 된다. 요 뜻이죠. 위치의 변화량이었으니까. 아니, 앞에서 여기서 했잖아요. 여기 위치의 변화량 그냥 적분한 거. 이 위치의 변화량 자체가 영이 되는 게 다시 돌아온 거야, 지자리로. 그 시각이 어딘지 몰라. 그러니까 처음에 해야 되는 건, 자, 위치의 변화량이 영이 되는 그 시각을 찾기 위해서, 시각 t값을 알기 위해서 영부터 t까지 t, 어, t 변수 섞이니까 그냥 에이티라고 하시죠. t가 a가 될 때를 찾자. 브이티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삼을 그냥 디티에서 이 적분값 자체가 영이 될 때, 요게 딱 원점으로 다시 돌아올 때입니다. 요때에 a를 구해볼게요. 삼분의 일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 티제곱 플러스 삼 티를 영부터 a까지 영이 될 때 삼분의 일 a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삼 에이가 영이 될 때죠. 이어서 a가 영 또는 a가 삼이라는 중근을 갖는다. 그래서 어, 원점으로 다시 돌아올 때 시각 t 그 값 a를 삼이라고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원점으로 다시 돌아올 때라는 게 t가 삼이 될 때라는 거. 그럼 총 움직임 거리니까 이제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브이티를 절대값 씌워서 dt 해주면 되겠죠? 예, 요건 아까 선생님 그래프 그렸으니까 그걸 좀 이용을 해보면 어, 영부터 삼까지는 일까지는 그대로, 일부터 삼까지는 바꿔서 영부터 일까지는 브이티를 그대로, 일부터 삼까지는 마이너스 브이티를 dt 하여서 요 마이너스를 마이너스로 빼고 플러스를 삼부터 일까지라고 바꿔서 적분을 해도 됩니다. 다음 문제 구 번. 지면으로부터 오 미터의 높이에서, 자, 지면으로부터 오 미터의 높이라는 게 얘가 출발하는 거지. 엑스 제로는 오입니다. 어, 오십 미터 per sec의 속도로 일 초당 오십 미터씩 움직이나 보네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면에 수직으로 쏘아 올린 물체 t의 속도, t초 후의 속도를 브이티라고 하고 그 브이티식을 오십 마이너스 십 티라고 준 겁니다. 오십 마이너스 십 티. 그럼 일 번 식만 좀 딸게요. 여러분들이 적분할 수 있으니까. 삼 초 동안 물체 움직인 위치의 변화량. 위치의 변화량은 뭐야? 영부터 삼까지 그냥 브이티를 dt 하면 되지? 참 쉽죠 이제. 두 번째, 최고 지점에 도달할 때, 자, 이게 중요하네요. 최고 지점에 도달할 때 물체가 지면이 있고 지면에서 지금 오 미터 위에 여기에서 빵 쐈어. 그럼 수직으로 빵 쏴서 올라갔다가 최고 높이 어딘가에 찍고 다시 뚱 떨어질 거 아니야? 운동 방향이 바뀌는 거죠. 자, 최고 지점에 도달할 때라는 건 운동 방향이 바뀔 때 그때의 높이를 구하여라. 자, 운동 방향이 바뀔 때는 속도가 영이 될 때 브이티 오십 마이너스 십 티가 영이 될 때, 네, 그래서 t가 이가 되겠죠? t가 이가 되었을 때 그 현재 위치를 물어본 거야. 그래서 현재 위치 높이는 오 미터에서 출발을 해서 영 초부터 이 초까지 t가 이가 될 때의 브이티를 dt 해주면 그때 높이가 구해지겠죠? 삼 번 팔 초 동안 움직인 거리, 움직인 거리, 움직인 거리는 영부터 팔까지 브이티를 절대값이어서 절대값 브이티를 dt 하는 거죠. 그럼 또 아까 오십 마이너스 십 티가 영이 되는 게 이였어. 그럼 이 저건 직선 모양이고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십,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십, 음수니까 직선 자체가 아래로 내려가는 직선 모양일 거예요. 그럼 직선이 영일 때부터 요게 이였지. 음, 이에서 영이 되고 이부터는 떨어져. 그러니까 절대값 브이티라는 건 영부터 이까지는 올라가요. 올라가서 그냥 브이티를 dt 해주시면 되고 이부터 팔까지는 마이너스 브이티를 dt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십 번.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 시각 T에서의 속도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자, 요 그래프는 브이티, 속도에 대한 식입니다. 속도에 대한 식이요. 시각 T에서의 점 P의 위치, 요 그래프를 좀 해석을 해보면 영일 때 속도가 이미 일이야. 양수지. 오른쪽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출발하는 거야. 그렇게 출발하다가 t가 일이 됐을 때까지는 브이티가 t축보다 위에 있기 때문에 양수입니다. 양수여서 요 적분값, 즉 이 넓이만큼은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있었고요. 그러다가 일, t가 일일 때 운동 방향을 바꾸게 되면서 일부터 오까지 이만큼의 넓이까지는 왼쪽 방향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t가 오일 때 다시 운동 방향을 바꿔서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야. 어, 그래서 처음엔 양의 방향, 일부터 오까지 음의 방, 왼쪽 방향, 음의 방향, 오부터는 다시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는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시각 T에서의 위치, t가 오일 때의 위치. 자, 원점을 출발했어요. 엑스 제로는 영이고요. T에서의 위치, 오에서의 위치면 이것도 그냥 영부터 오까지, 자, 엑스 제로 더하기 영부터 오까지 브이티를 그냥 dt 해주면 되지. 자, 엑스 제로는 아까 원점을 출발했으니까 영이고 영부터 오까지 브이티를 dt 하는 건데 영부터 일까지 이 부분이에요. 영부터 일까지 브이티 디티와 더하기 일부터 오까지 이만큼, 이만큼을 브이티를 디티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적분이라는 게 넓이를 의미한다고 했잖아. 요 T축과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 선생님이 영부터 일까지 브이티 디티를 에스원, 일부터 오까지 브이티 디티를 에스투라고 해볼게. 그럼 에스원은 삼각형 밑, <coughs> 밑변의 길이가 일, 높이가 일인 부분의 넓이니까 이 부분의 넓이는 이분의 일이야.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부터 오까지에 대한 부분은 사다리꼴 또는 뭐 삼각형 두 개의 합에다가 직사각형 이렇게 봐도 되죠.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더하면 일이고 요게 이니까 이 넓이는 삼이 되겠다. 자, 이 사다리꼴 요 부분의 넓이는 실제 넓이는 삼이에요. 근데 적분을 그냥 하잖아요. 그럼 에스원은 이분의 일이라고 나오고 에스투는 마이너스 삼이라고 나올 겁니다. X축 아래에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분의 일 더하기 마이너스 삼이야 그냥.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나오죠? 네, 이게 첫 번째 음, 그냥 현재 위치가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오. 이 번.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 그게 언제야? 일이죠. 이때부터 두 번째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 이게 오죠. 그러니까 일부터 오까지 실제 움직인 거리를 물어봤는데 우리 이거 넓이 삼이라고 구했잖아. 넓이 삼. 물론 X축 아래에 있으니까 그냥 적분을 하면 일부터 오까지 그냥 브이티를 디티 하면 적분을 하면 요 값은 마이너스 삼이라고 나올 건데 실제로 움직인 거리를 물어봤으니까 일부터 오까지 절대값 브이티를 구하라는 거지. 브이티의 절대값을 디티 하시오. 요거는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이니까 플러스 삼이 나와서 실제로 움직인 거리는 삼이 될 겁니다. 고생했어요.